우리는 이제부터 이 판에서 돈을 벌 겁니다. 당연히 벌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코인 열풍이 불어서 모두가 출근길에서 핸드폰으로 업비트 빗썸을 보고 있을 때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을 여러분들 모습이 이제 우리 모두의 미래가 될 겁니다. 금리인하 한다고 얘기를 했고, 리플 오른다 말했고, 비트 오른다 했고, 소송이 끝났고, 시장이 리플 포함해서 한 방에 싹 하고 올라가지 못하는 그러한 이유들도 이제 해소가 됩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그 상승장 바로 찾아올 거고요. 오늘 영상에 아주 짧게 담아오도록 할게요. 5분도 안 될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지금 영상에서 핵심만 짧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8월은 하락이고 9월은 상승입니다. 8월에 있었던 하락 원인, 그 일본은행이 기준금리 인상을 단행을 하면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는 현상이 일어나게 됐어요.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 이해하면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짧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지금 바로 눌러놓으세요. 일본의 은행은요, 전 세계 국가들 중에서 유일하게 공짜에 가까운 이자로 돈을 빌려주는 국가였어요. 근데 이자 없이 대출이 가능해요. 대체 얼마나 잘 사는 겁니까? 돈이 얼마나 많은 겁니까? 그러면 한도만 띄우면 되는 거잖아요. 소득만 증빙하면 한도 산출이 되니까. 자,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일본 은행에서 돈을 빌려갖고 미국 채권에만 투자를 해도 5% 먹고 시작하는 거라, 이 돈을 전 세계로 가져가서 투자하는 행위가 안 하는 게 바보일 정도로 성행을 하게 됐었습니다. 근데 그 문제가 바로 여기서 터지게 됩니다. 은행에서 금리를 올립니다. 그리고 미국과 전 세계 주요국들은 금리 인하를 시작하려 합니다. 사이클이 다시 돌아오게 됐어요. 금리 인하 이 선언을 하게 되면서 일본은 엔화가 비싸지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공짜인 줄 알고 일본에서 돈 빌려간 투자자들은 막상 갚을 때 엔화의 환율이 높아지니까 빌렸던 돈으로 주식이던 채권이던 코인이던 투자했던 그 포지션을 전량 청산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게 문제인 게 이 규모가 세계 역사상 가장 큰 규모로 정확한 금액을 누구도 산출하지 못할 정도로 청산 사이즈가 컸단 말이죠. 돈이 대체 얼마나 나가리가 났냐. 근데 여기서 제대로 산출할 수 있는 기업도 없고요. 미국 최대 은행인 JP 모건은 대략 한 4조 달러, 5240조 정도 된다라고 추산을 했고요. 독일 최대 상업은행 바로 도이치방크는 이경 6600조 포지션이 종료했다. 사실상 정확한 추산이 어렵고 천문학적인 돈이 나갔다라고 짐작만 할 뿐이에요. 지난 급락으로 이 JP모건에서도 엔캐리 트레이드가 75%가 청산이 됐다. 다른 금융기관에서도 50% 이상 자금이 나갔다고 유추만 할 뿐입니다. 자, 투자자 이탈, 홀더 이탈, 가격 하락, 시장 하락, 계약제가 맞았죠. 자, 그래서 일본의 은행이 시장에 주는 영향이 너무나도 크다 보니까 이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당분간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없을 거다. 완충해주는 발언을 이어서 해주긴 했어요. 자, 그래도 사실상 일본은 향후 금리 인상에 대한 전망이 남아있기 때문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문제가 완전히 해소되는 것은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직까지 자본시장을 통틀어서 보자면은 투자자 우려로 인한 잠재적인 하방 압력이 남아있다. 근데 오히려 이게 참 신기한 게 자본시장 중에서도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는 하방 압력일 뿐이지 그리고 이 하방 압력은 코인같이 위험자산으로 분류가 되는 쪽에는 상승 모멘텀을 형성할 수 있었던 과거와 똑같은 여건이다. 주식시장에서, 채권시장에서 나간 그 돈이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기관들은 현재 계속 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해요. 비트코인은 그 어떠한 자산보다 수요와 공급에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자산인 만큼 일시적으로 조금 고개를 꺾었다 할진 몰라도 정말 일시적인 매도 압박일 뿐 장기간 이어질 수 있는 악재는 부족하다. 리플도 일시적으로 고개를 꺾었어. 조금의 매도 압박을 줬어. 근데요, 소송 종료라는 그 산재되어 있던 호재가 세상 밖에 나오게 됐을 때 그 모든 수요를 끌어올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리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시장의 가장 큰 문제였던 인플레이션, 자, 법정 화폐의 가격 하락, 인플레이션, 그 문제가 직결되는 거 바로 자산 가치의 보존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그러한 의미이기 때문에 여기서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내용이네요. 자, 일본의 상장 기업인 메타플래닛. 자, 지난 4월 비트코인을 회사의 핵심 재무자산으로 삼겠다. 매입을 더 이어나가겠다. 이어갈게요. 그렇게 한 이후에 본래 이 홀더들이 7,000명에 불과했었습니다. 그 주주가. 근데 5달 뒤에 이 투자자가 바로 5만 명으로 급격하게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 변화를 했고 이 산업을 얼마나 발전을 시키는지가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더 재미난 사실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이 한 가지. 2020년도 이후로 S&P 500에서 가장 뛰어난 실적을 보인 기업들을 보자면은 엔비디아의 수익률을 유일하게 추월을 하는 것이 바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사실입니다. 세계적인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소유한다는 이유만으로 이런 성장을 이어가는데 과연 우리 개인들은 어떨까요? 기업끼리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코인을 소유한 개인과 소유하지 않은 개인들을 비교를 한다면은 분명히 앞으로 시사하는 바가 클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모든 종목이 다 내려왔을 때 그 순간 그 고통은 현재 기업이든 개인이든 다 같을 거예요. 같은 고통을 공유하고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그 어느 때보다 코인의 관심도가 떨어지고 시장이 하락했을 때 그때가 항상 기회였었고, 이런 시기를 그간 겪어온 바 느낀 점은 다시금 불장이 오기 직전이구나. 코앞까지 찾아온 불장인데 그 고생에 대한 열매를 맺게 될 시기가 우리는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먹을 자격 있는 사람들만 남았구나. 이거를 알게 될 겁니다. 우리는 벌 겁니다. 충분히 벌고로 남을 거예요. 그리고 그걸 이번 9월 달에 우리가 해낼 겁니다. 모두 다 코인 열풍이 불어서 핸드폰으로 업비트 빗썸을 보고 있을 때 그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자부심을 느끼고 있을 모습이 우리 모두의, 우리 구독자분들의 미래가 될 걸 제가 압니다. 자, 그리고 매달 진행을 해왔던 이번 9월의 구독자 문자 참여 이벤트. 이번 9월 달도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번 9월을 제대로 불지피게 될 그 코인. 이더리움 초기 주소에서 밈코인이 출시가 됐고 그 거래량은 폭증을 하게 됐습니다. 이 코인이 과연 얼마까지 돈을 벌어다 줄지 요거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말을 나누도록 할 거예요. 자, 얼마까지 벌리게 될지, 그리고 그 수익이 또 1억 이상 벌리게 될지, 이거는 지금 영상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놓은 사람들한테만 말씀을 드릴게요. 제 개인 번호 오픈하겠습니다. 자, 010-6681-2441. 지금 바로 이거 좀 크게 띄울게요. 100% 무료입니다. 문자로 저한테 딱 두 글자 구독, 이거 아니면은 그냥 뭐 알아보기 편하게 숫자 1번 보내시면은 구독자분이 맞구나, 이거를 알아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돈을 받지 않고 있죠. 이렇게 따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린 이유가 돈을 받고선 유료로 리딩을 한다라고 간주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리딩 그리고 일체의 금전 요구 이런 거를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1대1 자문 이런 것도 진행을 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또 힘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힘든 사연을 어떻게 또 들어드릴 수 있을까, 그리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점을 제가 어떻게 또 도울 수 있을까, 이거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거고요. 정말 많은 분들을 이렇게 무료로 도와드리려는 저의 취지가 무효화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에서도 저는 제 개인 번호 010-6681-2441, 자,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신 분들, 네, 이 영상을 지금 처음 보신 본인도 이제 9월 달에 대략적으로 저는 한 600% 이상 올라가게 될 코인, 그 코인이 뭐가 될지 이 코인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저번에도 수익 코인을 말씀드렸는데 이게 문제의 소지가 좀 있었어요. 바로 보시다시피 블랙록으로 추정되는 지갑에서 매집이 진행된 그 코인이었다, 이런 언급을 했다가 채널에 바로 제재를 받게 됐었죠. 그리고 이런 분들도 야쿠르트 8년 동안 배송일 하다가 도사님 덕에 이번 달만 얼마를 벌었다, 아, 정말 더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하는 거니까 상황이 간절하신 분들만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이면 당연히 무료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앞으로 9월 달에 또 올라가게 될 이번 그 히든코인 010-6681-2441. 자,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기시면은 참여되신 거고, 지금부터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읽어보고 확인해보고 어떻게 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